갈보리의 노래, 박두진. 마지막 내려덮는 바위 같은 어둠을 어떻게 당신은 버틸 수가 있었는가? 눈물 같은 치욕을, 불붙는 분노를, 애어내는 비애를, 물새 같은 고독을 어떻게 당신은 견딜 수가 있었는가? 파도같이 밀려오는 승리의 욕망을 어떻게 당신은 버릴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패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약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이길 수가 있었는가? 방울방울 땅에 젖는 스스로의 혈족으로 어떻게 만민들이 살아날 줄 알았는가? 어떻게 스스로가 신인 줄을 믿었는가? 커다랗게 벌려진 당신의 두 팔에 누구가 달려들어 안길 줄을 알았는가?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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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스스로의 목숨을 스스로가 내어다가 어떻게 당신은 죽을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스스로가 신인 줄을 믿었는가? 아, 방울방울 떨궈지는 핏방울은 잤는데 바람도 죽고 없고 마리아는 우는데, 마리아는 우는데, 인자여, 인자여, 마지막 쏟아지는 폭포 같은 핏방울을 어떻게 당신은 주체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주체할 수 있었는가? 감사합니다.